그 다음에 부등식, 절대부등식. <clears throat> 모든 실수의 부등식, 절대부등식. 절대부등식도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풀 건데 결국 풀어보면 <clears throat> 최대 최소 문제와 똑같다. 이제 방정식, 부등식이나 아, 그러니까 풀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상태로 하든가 이 상태로 따지든가, 두 번째는 미정계수가 다 한쪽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수가 넘어가든, 근데 뭐 얘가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고 이게 일로 넘어가서 이쪽이 더 큰 거니까 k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k보단 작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풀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 니네가 선택을 해야 돼. 이렇게 따로따로 풀 때는 따로따로 풀 때는 무조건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그 k 값에 따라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선 또는 뭐 실근의 개수가 어떻게 되기 위해서는 k가 커져야 되는지 작아져야 되는지 이건 그려서 확인을 해야 돼. 그러니까 따로따로 그려서 확인을 할 때는 접하는 순간이니까 공통접선을 푸는 거야. 공통접선. 접하는 순간에는 그냥 갖다 한번 풀고 미분해도 갖다 한번 풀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엑스가 이렇게 있어. 직선이. 이의 x제곱이 얘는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거기다 k만큼을 더하래. 양수면 올라가고 음수면 내려가겠지. 이렇게. 근데 얘가 항상 커야 된대. 적당히 올리면 무조건 되겠지. 그럼 최대한으로 밑으로 내린다면 뭐 하는 순간까지 되는 거야? 이렇게 접하는 순간까지는 가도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되잖아. 그러면 접하는 순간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찾아야 된다고 그려서. 이 미정계수가 하는 역할이 뭔지 알고 그때 찾아줘야 된다고. 근데 미정계수는 항상 상수는 아니야. 그때그때 다른데 지금 문제에서는. 그럼 접할 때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그럼 첫 번째 풀인 거지 이게. 첫 번째 풀이 공통접선으로 풀어본다. 그럼 x는 t에서 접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같다. 에프티는 지티랑 같다. 그 다음 미분해도 같다. 미분하면 이렇게는 에프티, 지티, 에프프라임 티, 지프라임 티. 미분해도 같다. 그냥 같다. 미분해도 같다. 이렇게 두 번. 공통접선 풀 때. 그럼 얘랑 얘랑 연방하면 되니까 이의 t제곱 이래. 그럼 t는 얼마야? 엘엔 이지 엘엔 이.
t가 엘엔 이라고? 이의 t제곱은 이고 얘가 이야? 일로 넘어가? 그럼 k는 이티인데 t가 엘엔 이니까 이 엘엔 이에서 이의 t제곱이 이였잖아. 이게 넘어간 걸 빼면 돼. 그러니까 이를 빼면 돼. 이 순간에 뭐 한다고? 접한다고. 근데 아까 그려보니까 접하는 순간보다 뭐 하면 돼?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k는 이렇게 되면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저 문제 답인 거지, 이거. 이 엘엔이 빼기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풀이고, 두 번째 풀이는 한쪽으로 넘기는 거야. 이렇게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 이건 장점이 뭐야? 계산이 편해. 공통접선 개념이 필요하긴 한데 그냥 갖다 미분해도 갖다 그냥 산수만 하면 돼. 단점은 그 접하는 순간에 미정계수를 찾고 k를 찾고 커져야 되는지 작아져야 되는지 뭔가 변화를 잘 관찰해야 된다고. 그려서. 그거 좀 귀찮을 수 있지. 얘는 장점이 뭐야? 이걸 잘 그려진 상태라면, 이게 잘 그려져 있다면 마이너스 k 위치를 잡는 게 되게 쉽지. 그러니까 이게 절대부등식이 되려면 이게 항상이잖아, 항상. 얘가 얘보다 항상 크거나 같으래. 그럼 얘 무슨 값을 찾는 거야? 얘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가장 작은 거. 얘는 그 최소값보다도 더 밑에 있으면 되니까. 그럼 얘가 항상 큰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잘 그렸으면 최소값만 찾으면 그냥 그게 답인 거야. 답 찾기가 쉽다고. 단점은 얘를 잘 그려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그릴 때는 미분이고 자시고 뭐 안 해도 그릴 수 있는 기본 함수여야 돼. 뭐 다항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되게 기본적인 함수. 만약에 이엑스, 이의 x, 뭐 이의 x 더하기 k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 이건 따로따로 푸는 게 안 좋은 거야. 이건 기본 함수가 아니잖아. 이거 자체를 그리려면 또 미분하고 해야 되잖아. 그럼 그때는 무조건 넘기는 게 조, 좋은 거지. 근데 다항함수, 지수함수 가장 기본적인 함수들인 거니까 따로따로 그리는 거 괜찮다고. 이렇게 했을 땐 이걸 잘 그려야 되는 거지. 그럼 이거 그려볼게. 그러면 여기서 무슨 값만 찾을 거야? 최소만 찾을 거야. 최대 최소 찾을 때는 그냥 미분하라고. 바로 미분했어. 그러면 이의 x승 빼기 이, 이게 도함수야. 이걸 f라고 할게. 그럼 도함수의 부호를 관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함수의 차로 보라고 했지. 차로? 여기 이쁘게 차지? 지수함수랑 이랑 빼는 거야.
그럼 이 x승이 이렇게 가. 그 다음 상수함수 y는 이가 한 여기쯤 이렇게 가. 그럼 지수에서 상수를 빼는 거야? 얘에서 아니 얘에서 얘를 빼는 거야. 밑에서 위에를 빼니까 마이너스, 얘에서 얘를 빼면은 플러스. 그럼 여기까지 마풀이니까 감소 증가지. 원함수는 이 새끼가 감소 증가. 언제? 이게 영이 될 때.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엘엔 이일 때. 요때가 최소인 거지. 그러니까 대입을 해보면 이 빼기 이 엘엔 이야. 이게 이 원함수의 여기 최소값이라고. 최소값. 이 함수의 최소값. 여기가 이 빼기 엘엔 이라고. 그럼 마이너스 k가 뭐 하면 돼? 이거보다 더 밑에 있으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이 빼기 이 엘엔 이가 마이너스 k보다 위에, 마이너스 k가 더 밑에, 마이너스 k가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꾸고 저렇게 되겠다고. 저렇게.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답은 다 똑같은데 푸는 게 조금 다르다고. 방정식이랑 부등식은 항상 두 가지 풀인 거야. 따로따로 그리든가 한쪽으로 넘겨서 하든가. 따로따로 할 때는 기본 함수여야 된다고. 그럼 공통접선으로 접할 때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뭔가 커져야 되는지 작아져야 되는지 얘를 잘 관찰하고 이건 그려봐야 된다고. 한쪽으로 넘겨서 할 때는 이 새끼를 잘 그려야 되는 거지. 그건 좀 귀찮을 수 있지. 근데 그려진 상태라면 방정식이고 부등식이고 얘를 결정하는 건 되게 쉽다고. 다 장단점이 있어. 이게 편할 때도 있고 이게 편할 때도 있고. 하, 그건 해봐야지 알거든. 그래서 얘는 그냥 두 개를 다 해본 거야. 다시 해봐. 넘어가.